여기가 지진계예요. 네, 네,
아, 여기가 지진계.
지진계 거기다 묻어놨어요.
네.
아, 지금 지진계.
그 땅이 움직이는 걸 측정을 하는 거니까 땅하고 붙여놔야 될 거 아니에요.
감자 캐듯이 캐야 돼.
감자캐시. 이 지역에서는 경주 지진, 작년에 9월 달에 난 경주 지진 이후에도 아직도 꾸준히 조그만 지진들이 발생하고 있거든요.
음,
근데 기상청에서 발표를 하지는 않지만 규모가 0.5보다 더 작은 그런 지진들이 많이 발생하고 있어서 그런 지진들이 어떻게 발생하고 있는지, 그리고 경주 지진 메인 그 본 지진 이후에 여진들의 발생 현황은 어떤지, 그리고 이제 그런 지진들로부터 얻어낼 수 있는 정보는 또 어떤 것들이 있는 건지, 그런 정보들을 활용하기 위해서 땅의 움직임을 측정을 하는 거죠.
음,
저희가 이런 작업을 이 지역에 한 39개 지점에서 이런 작업들을 하고 있어요.
음.
지금까지의 연구는 주로 그 한반도 전체를 대상으로 하는 그런 연구였었어요. 그래갖고 남한 전체가 어떤 구조인지. 그런데 지금 우리가 보려고 하는 거는 그거보다 조금 고해상도라고 얘기를 할 수 있죠, 말하자면. 그래갖고 경주 지진이 발생했는데 그 주변 한 반경 30km 내에 지하 구조가 어떠한지 이걸 좀 자세히 보고 싶어서 조금 더 많은 수의 지진 관측소를 설치를 하고 관측점을 확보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.